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파이 migration 현황 먼저 체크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igration은 20일째 연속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약 2만 1000건 이상이 migration이 되면서 다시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현재까지 마그된 총 계정의 수는 파이도웹 기준으로 약 273만 계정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고, 총 마그된 파이의 수량은 약 19억 개 정도로 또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 중 unlock이 된 유통수량은 약 4억 7천만 개로 보여지고 있지만 이 전량이 활성화가 된 것은 아니고요. 실제 unlock뿐만이 아니고 활성화까지 된 파이코인은 익스플로어 파이 앱에서 제공한 수치인 약 2억 5천만 개 정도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migration 된 신규 생성 지갑 15,542개의 통계 자료를 보여드리자면요. 한 개의 계정당 평균적으로 약 457개의 파이가 1차 migration에 성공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데이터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2,000개 미만이 migration 양의 전체 97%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이것을 좀 더 세분화해서 분석을 해보면 50파이에서 100파이 미만의 파이코인이 migration 된 지갑의 수가 전체 약 19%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씩 변하는 것은 1인당 평균 파이 migration 수량이 되겠는데요. 신규 유저들이 조금씩 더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치는 조금씩 더 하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파이체인몰 수수료 정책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체인몰이라면 현재 파이 생태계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래 플랫폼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대부분의 거래들이 이 파이체인몰 플랫폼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현재까지 파이체인몰은 거래 수수료를 따로 책정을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 이유로는 생태계 초반에 상품 판매자들의 유입을 장려하고 파이를 통한 거래 활성화를 돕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수수료를 따로 책정하지 않았었고요. 대신 그 판매자들이 미래에 출금을 할 때만 필수적으로 필요한 블록체인 전송 수수료가 있죠. 0.01 파이코인인데요. 이것은 파이체인몰의 플랫폼 수수료가 아니고 블록체인 수수료입니다. 즉 현재까지 판매자들은 플랫폼 수수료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제는 파이체인몰에서 이 플랫폼 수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가 되었고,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식 트위터 계정의 이미지를 보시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현재 8에서 45%까지의 수수료가 존재하고, 이베이와 월마트는 8에서 15%, 그리고 쇼피 같은 경우에는 6.5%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는데, 파이체인몰의 수수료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커뮤니티의 의견을 들어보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파이체인몰 에드윈과 간단한 얘기를 나누어 보았는데, 일단 더 디테일한 얘기는 여기 BSC 뉴스에서 공식적으로 에드윈이 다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 기사의 내용을 토대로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파이체인몰은 판매자를 위한 플랫폼 수수료를 도입하고 생태계 발전을 개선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최고의 파이 네트워크 플랫폼은 판매자를 위한 플랫폼 수수료를 도입하는 동시에 구매자에게는 수수료 없는 경험을 제공하고 생태계 개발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일단 플랫폼 수수료는 판매자의 수익의 일부에서 나가는 것이고, 그 수익을 통해서 좀 더 플랫폼 서비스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하게 되면 구매자 입장에서는 좀 볼 수 있는 혜택이 많아질 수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파이체인몰 핵심 팀원인 에드윈에 따르면 판매자는 상대적으로 낮은 수수료로 제품을 판매하고 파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원봉사자, 중재자를 포함해서 생태계의 상위 플레이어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프로토콜의 생태적 발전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서비스 수수료가 도입된 이유에 대해서 이 에드윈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학적 애플리케이션 개발에는 자금이 필요하고 우리 팀의 많은 사람들이 fiat currency나 암호화폐 반환 없이 파이 커뮤니티에 봉사하는 그런 자원봉사자이기 때문에 서비스 수수료가 도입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이체인몰 팀에서는 파이 코어 팀을 만났을 때 거래 서비스 수수료의 비율을 파이 코어 팀에 요청을 했었고요. 파이 코어 팀에서는 커뮤니티 설문조사를 통해 비율을 결정할 수 있기를 희망했었고, 그래서 여기에 대한 투표를 개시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2년 동안 파이체인몰 생태 개발에 참여한 자원봉사자, 그들에게 서비스 비용을 지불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생태 개발을 지원하는 모두 팀원과 자원봉사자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파이 커뮤니티에 그들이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수수료의 비율은 조만간 커뮤니티의 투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힐 것 같고, 이 수수료는 파이체인몰을 운영하는 모두 참여자들에게 분배가 되고 확장이 될 수 있도록 쓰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현재 수많은 국가별 오퍼레이터도 좀 존재하고 개발자도 있고요. 또 마케터도 존재하는데 현재는 수익 모델이 없는 상태에서 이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수익 모델들이 개선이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파이 생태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던 지금 앱 중 하나가 이 파이체인몰인데요. 이제 거래 수수료가 측정이 되면서 어느 정도의 변화가 생겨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판매자 입장에서는 상품의 카테고리에 따라 소량의 수수료라 할지라도 민감하게 반응되는 그런 상품군이 앞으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부터는 정말 파이코인으로 상품 거래를 할 때 수수료 정책은 어떠한지, 또는 그 플랫폼의 거래 서비스 퀄리티는 어떠한지, 그 플랫폼의 신뢰도는 어떠한지 꼼꼼히 확인을 하시고 본인에게 더 맞는 플랫폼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이제 플랫폼 자체에서도 선의의 경쟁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파이체인몰의 수수료가 측정이 되기 시작하면 개인 홈페이지나 지역 커뮤니티의 그런 사이트에 P2P 거래를 선호하는 유저들이 조금씩 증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곳에서는 플랫폼 수수료가 따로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생태계가 또 급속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파이체인몰 자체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게임이나 social NFT 등등 수많은 부분들이 현재 파이체인몰에서 개발 중인데요. 그리고 오픈 메인넷 일정에 맞춰서 여러 토큰도 발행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수많은 국가들이 또 오퍼레이터도 더 증가할 지금 전망인데요. 이렇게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더 크게 확장하기 위해서는 분명 그에 맞는 수익 모델이 필요한데요. 이제는 광고 수익 외에도 이제 본질적으로 파이코인 자체로 이런 분배가 가능해지면서 보다 높은 퀄리티의 확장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파이체인몰의 수수료 관련 뉴스에서는 너무 한 방향으로만 긍정적으로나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차피 한 번은 생겨났어야 할 업데이트고 이것으로 인해서 파이 생태계가 좀 더 다양한 옵션들을 맞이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루나 여행사의 이경수 대표님에게 직접 받은 따끈한 업데이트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중앙아시아 키르기스스탄과 카자흐스탄에 걸쳐있는 천산산맥의 4박 6일 파이코인을 통한 여행 패키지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유를 해드리자면 키르기스스탄 6일 여정으로 이번 패키지가 지금 짜여져 있고요. 2023년 9월 28일부터 10월 2일까지의 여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발 인원은 총 30명으로 정해져 있고요. 저번 1차와 같은 경우는 3박 5일 여정에 총 10분이 모였어야 가능한 패키지인데 이번에는 이런 부분에서 조금씩 다 달라진 것을 볼 수 있고, 네, 일단 결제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공식 여행 판매 가격이요, 항공권 포함해서 약 250만 원 정도 해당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항공 가격을 빼고 나면 대략 160만 원 정도의 코스트가 들게 되는데요. 여기서 결제 조건이 파이와 현금을 같이 하실 경우에는 30파이 그리고 30만 원을 함께 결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경우에는 파이당 43,000원 정도로 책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100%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할 경우에는 파이당 5,300원으로 계산을 해서 300파이로 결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금 없이 파이로만 결제를 하실 경우에는 300파이로 이 패키지를 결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항공권 및 개인 팁이나 차지는 개인이 별도로 부담을 하셔야 되겠고요. 전 일정은 호텔과 대형버스, 한국어 가이드 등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하지만 왕복 항공료와 여러 팁 관련 지출은 별도로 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행 일정은 제가 이렇게 다 읽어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잠시 다 보여드리기로 하겠고요. 이것에 대해서 문의를 할 수 있는 대표님의 카톡 아이디를 제가 동영상 게시판에 입력을 해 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 생태계에서 이렇게 파이코인을 통하여 여러 비즈니스 모델을 또 접목하고 계시는 훌륭한 pioneer 분들이 점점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만약 이런 분들이 오퍼를 하신 거래 조건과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래 조건이 만약 맞지 않는다면 그 거래는 성사시키지 않으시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굳이 이런 채널에 또 제 영상에 그 거래 조건이 맞지 않는다 하여 비난을 하시는 댓글을 제가 종종 볼 수 있는데요. 그런 행위는 제 채널에서는 멈춰주시길 당부 말씀드리겠고, 제 채널은 파이를 통한 거래, 생태계 확장에 힘쓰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이고 이런 대표님들을 응원해드리고 지원해드리는 채널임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파이투고 공식 멤버가 되었다는 말씀도 더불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파이투고 관계자들에게 제안을 계속 받아왔다가 거절해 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저도 파이투고 프로젝트에 조금 더 지원할 부분이 있는지 만약에 있다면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파이투고 이 팀에 합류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저는 파이투고 공식 플랫폼에서도 여러 정보를 하나씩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좀 더 많은 유저들이 올 수 있도록 좀 장기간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최근에 파이투고가 정책을 조금씩 유연하게 지금 가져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오직 100% 파이코인만으로 결제가 가능한 숙박업체나 여행업체가 이 플랫폼에서 업데이트가 가능하였다면, 사실 이게 폐쇄형 mainnet 단계에서는 100% 파이코인만으로 결제를 받는 부분이 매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mainnet이 되기까지 모두 기다렸다가 무엇을 한 번에 진행하는 것도 사실 말처럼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결국 폐쇄형 mainnet 동안 하나둘씩 여러 선구자분들이 나와 주셔야 되고요. 여러 선례를 만들 수 있어야 오픈 mainnet이 나왔을 때 더 많은 참여자들이 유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현금과 파이코인이 혼합되어서 결제가 가능하도록 그런 시스템을 현재 코어팀에게 따로 허가를 요청해 놓은 상태라고 하고요. 혹시 그렇다면 한국에서도 숙박업체, 또 렌탈, 여러 여행 에이전시 등등 이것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희들에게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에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거나 게시판에다가 제 카톡 아이디를 게시판에 남겨드릴 테니 저에게도 연락을 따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파이투고 지금 멤버가 되는 부분은 저에게 돌아오는 혜택은 하나도 없고요. 제가 이곳에서 지금 지원 사격을 하고 있는 이유는 파이투고라는 프로젝트 자체가 사실 매우 훌륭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코인만으로 세계 여행을 다닐 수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국경을 넘어서 세계 전역에서 파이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 취지 자체가 암호화폐의 내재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어렵고 훌륭한 부분을 이 파이투고라는 프로젝트가 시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그만큼 가장 실현시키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도 현재 파이파파 커뮤니티가 이 파이투고와도 파트너십을 가져가고 있는데 사실 매우 장기 플랜이죠. 중요한 건 계속 이 프로젝트에 진심으로 참여를 원하고 지원을 해주는 개인과 단체 또 그룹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도 이 프로젝트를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당부 말씀을 드리겠고, 파이투고 관련 업데이트도 종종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가오는 6월 28일 파이투데이의 파이 오픈 메인넷 일정 관련 찌라시가 최근에 급속도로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호카 뉴스라고 해서 공신력은 상당히 낮은 미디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이곳에서 자극적인 뉴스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고, 그래서 트위터 상에서도 6월 28일 오픈 mainnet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과연 이번에 쏟아져 나오는 이 오픈 mainnet 찌라시는 어느 정도의 가능성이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잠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파이 오픈 mainnet 관련해서는 코어팀 핵심 인원 말고는 아무도 정확한 정보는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번 5월에 코어팀과 모더들의 미팅이 한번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메가 모더선 그리고 모더선 개발진 선에서는 코어팀과 어느 정도의 지금 대화가 진행이 되었고, 코어팀의 현재 플랜과 가까운 시일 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런 전체적인 사항을 어떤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해외 모더들, 개발진들, 국내 모더님들 이런 대화들을 한 번씩 다 취합을 해보았는데요. 물론 수학적으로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6월 28일에 오픈 mainnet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럴 확률이 매우 낮다. 보통 대부분의 모더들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소문이 나는 것 자체를 현재로서는 이해할 수 없다라는 지금 분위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얘기냐면요. 코어팀에서 조만간 오픈 mainnet이 올 거라는 어떤 힌트를 모더선에게 제공한 적도 없었고, 5월에 있었던 코어팀의 브리핑에 따르면 오히려 이렇게 오픈 mainnet이나 일정이나 구체적 타임라인을 문의했던 모두들에게 오히려 왜 이렇게 폐쇄형 mainnet에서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을 함이 단기적으로 또는 단순하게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인지 아주 장황한 설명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청디아오에 따르면 특히 mainnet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직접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매크로 분석과 규제 환경, KYC 통과 현황과 그리고 유틸리티 생태계, 이 네 가지의 요소를 어느 정도 만족을 할 수 있어야 오픈 mainnet으로 갈 수 있다라는 핵심 얘기를 나누었다라고 하는데요. 현재 이 네 가지 요소가 지금 빠른 시일 내에 아니면 파이투데이 때 대충적이라도 만족이 될 수 있는 상황인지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확률은 항상 오픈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찌라시성 기사에 너무 큰 기대를 또 하게 되면 또 잘못된 오해를 하게 되면 또 반대로 그때가 됐을 때 더 큰 실망을 먼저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공신력이 있는 기사들 또 확률이 좀 더 높은 뉴스들을 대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하나의 제 개인적인 반대 의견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